비행기 처음 타요? 대체 왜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죠? 여기 슬픔과 불안에 빠진 비행기 옆자리 한국 남자 때문에 삶이 송두리째 바뀐 프랑스 여자가 있습니다. 프랑스 대저택에서 아가씨로 불리며 애지중지 자라온 재벌 상속녀인 그녀는 이 한국 남자와의 우연한 첫 만남 때문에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기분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른 이 두 사람 사이에는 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파리 창가에 빗방울이 톡톡 떨어지고 있었어요. 또 다른 평범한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죠. 루브르 박물관에서 일하는 저에게는 말이에요. 오늘도 오래된 그림들을 정리하고 있을 거예요. 마르셀이 저에게 살짝 관심을 보이면서 농담을 던질 때도 예의 바르게 웃어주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우리 가족의 큰 집으로 돌아가겠죠. 모든 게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는 그 집으로요. 이게 바로 제 인생이었어요. 안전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완전히 예측 가능한 삶이었죠. 제 이름은 클라라 베르탱이에요. 유명한 루브르 박물관에서 인턴으로 일하면서 미술사를 공부하고 있었어요. 이십오 년 동안 저는 프랑스 상류사회의 부드러운 담요에 둘러싸여 살아왔어요. 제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사람들이 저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죠. 깔끔하고 반듯한 선으로 이루어진 놀라움이 전혀 없는 삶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인턴십을 막 마쳤을 때 모든 사람들이 제가 아버지의 미술품 경매 회사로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뭔가 텅 비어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일 친한 친구인 엘로이즈와 커피를 마시며 미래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죠. 뮌헨에 잠깐 다녀올 생각이야. 다른 공기를 마시면서 생각 좀 해야겠어. 엘로이즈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예상치 못한 일을 절대 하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녀는 금세 미소를 지으며 저를 응원해 주었어요. 그래서 그녀가 제 제일 친한 친구인 거죠. 독일에서 미술품 말고 다른 걸 찾게 될지도 몰라. 그녀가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농담에 고개를 저었어요. 공항은 바쁜 여행객들로 북적이고 있었습니다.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의무와 욕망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죠. 완벽하게 계획된 일정표를 들고 뮌헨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어요. 제가 계획하지 않았던 건 하나 있었어요. 제 옆자리에 앉은 조용한 한국 남자였어요.
슬픈 눈을 하고 있었죠. 구름 너머 어딘가에서 뭔가를 찾고 있는 것처럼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이어폰을 끼고 있지 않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어요. 그냥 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깔끔한 셔츠 아래로 어깨가 딱딱하게 굳어 있었어요. 그의 슬픔이 저를 끌어당기고 있었어요. 그가 눈치채지 못할 때 자꾸 그를 바라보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나 흔들릴 때 그가 팔걸이를 꽉 잡았어요. 우리 눈이 마주쳤어요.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그림 앞에 서 있는데 보고 있는 동안 갑자기 그 의미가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었죠. 비행기 처음 타세요? 조심스럽게 물어보자 그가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아니요, 목적 없이 타는 건 처음이어서요. 그의 이름은 민도윤이었어요. 서울에서 온 사진작가인데 카메라를 두고 계획도 없이 유럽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영어로 적절한 단어를 찾느라 애쓰고 있었어요. 카메라 렌즈 뒤에 숨어 있기만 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모든 걸 사진으로 찍기만 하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경험하지 않았던 거죠. 그의 솔직함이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대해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는 사람을 만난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살던 세상에서는 미술이나 정치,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만 영혼이나 진짜 감정에 대해서는 절대 말하지 않았어요. 비행기가 착륙했을 때 저는 저도 모르게 저답지 않은 제안을 했어요. 뮌헨을 잘 알아요. 같이 다니실래요? 그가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엘로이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누군가를 만났어. 속삭이듯 말했어요. 너무 큰 소리로 말하면 이 마법이 깨질 것 같았거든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계획 없이 발을 내디디고 있었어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처음으로 미지의 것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뮌헨이 프라하가 되고 프라하가 파리가 되고 파리가 로마가 되고 있었어요. 하루짜리 여행이었는데 몇 주간의 방랑으로 늘어나고 있었죠. 각 도시마다 도윤 씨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프라하에서는 오래된 건물들 앞에서 몇 분씩 가만히 서 있었어요. 파리에서는 처음으로 마법을 보는 사람처럼 제 고향 도시를 걸어 다니고 있었죠. 로마에서는 거리 연주자들의 음악을 들으며 눈을 감고 있었어요. 집중하는 얼굴이 평화로웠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도윤 씨가 사진을 전혀 찍지 않았다는 거였죠.
카메라도 없었고 사진 찍을 핸드폰도 없었어요. 대신 모든 걸 그냥 눈으로만 보고 있었어요. 하나하나의 세부 사항을 기억하려고 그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으니까 제가 지금까지 아름다운 것들을 얼마나 대충 봤는지 느껴졌어요. 말은 단순했지만 더 깊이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손짓을 사용하고 어색한 문장들을 만들고 조용한 순간들이 완벽한 말보다 더 많은 걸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서로의 아픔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저는 미술계에 갇혀있다는 느낌에 대해 말했어요. 매번 경쟁하고 있고 항상 똑똑하고 완벽해 보여야 하는 건 말이에요. 도윤 씨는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모든 걸 빠르게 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의 기대가 너무 무거워서 사진 찍는 일이 사랑하는 일이 아니라 그냥 빈 껍데기 같은 일이 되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바르셀로나에서 댄서들이 나무 바닥을 발로 구르며 몸으로 음악을 만들어내는 걸 보는데 도윤 씨가 이상하게 조용했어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겠어요. 갑작스러운 그의 말에 저는 당황하고 말았어요. 저는 우리 여행을 끝낼 준비가 안 되어 있었죠. 제 조심스럽고 계획된 삶으로 돌아갈 준비도 안 되어 있었고요. 일단 아일랜드부터 가요. 머물 수 있는 곳을 알아요. 당황한 마음에 급하게 말했어요. 이건 사실이 아니었죠. 친구 집이 아니라 바다 옆에 있는 우리 가족의 큰 집이었거든요. 해안가 저택에 도착했을 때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집 관리하는 분들이 제 이름을 부르며 인사했어요. 도윤 씨가 완벽한 정원과 유니폼을 입은 직원들, 그리고 엄청난 부를 보여주는 건물을 보면서 얼굴이 굳어지는 걸 봤어요. 그날 저녁 어색하게 말했어요. 말했어야 했는데 아버지가 세계적인 미술품 경매 회사를 운영하세요. 저는 외동딸이고요. 도윤 씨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말하지 그랬어요. 마침내 입을 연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날 밤 천장을 바라보며 밤을 새웠어요. 왜 이 비밀을 숨기고 있었는지 생각해봤거든요. 도윤 씨가 저를 다르게 볼까봐 두려웠던 걸까요? 더 이상 그냥 클라라가 아니라 부유한 유럽 소녀가 될까봐요. 다음 날 아침 그가 떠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대신 런던에 대해 물어봤어요. 거기서 당신의 세상을 보여줄래요? 그의 말은 화해의 제안인 동시에 도전이었어요. 제 비밀이 드러난 지금 진짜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런던에서는 제 두 개의 분리된 세상이 충돌하고 있었어요. 도윤 씨를 대학 친구들에게 소개했습니다.
고급 루프탑 바에서요. 친구들은 예의 바르긴 했지만 배타적이었어요. 빠른 영어 슬랭을 사용하고 있었죠. 그중 한 명이 아무렇지 않게 영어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을 때 도윤 씨 눈에서 뭔가 꺼지는 걸 보았어요. 그리고 저는 최악의 방식으로 상황을 고치려고 했어요. 제 인맥을 이용해서 말이에요. 내가 테이트 미술관에 일자리를 구해줄 수 있어요. 아버지가 관장님을 잘 아시거든요. 하지만 도윤 씨의 대답을 듣고 나니 머리가 멍해졌어요. 클라라, 나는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만들어진 경력은 원하지 않아요. 내 길을 스스로 찾아야 해요. 그날 밤 제 실수를 깨달았습니다. 제 세상의 규칙에 따라서 그의 인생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의 가치관이 저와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던 거죠. 성공이라는 의미가 우리 둘에겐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파리에서 마르셀이 전화를 걸어왔어요. 아버지께서 언제 돌아와 경매회사에서 일을 시작할 건지 물어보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나에게 기대하는 시선들이 너무 버겁게 느껴졌어요. 다시 전화하겠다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런던의 불빛들을 창밖으로 바라보면서 제가 갈림길에 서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런던에서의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사이에 긴장감이 커지고 있었어요. 도윤 씨가 혼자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거든요. 그는 템스강을 따라 몇 시간씩 걸어 다녔죠. 어깨가 더 무거워 보였고 미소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저는 두 가지 강한 힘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어요. 예전의 편안한 삶이 저를 끌어당기고 있었고 동시에 도윤 씨와의 새롭고 불확실한 연결도 있었거든요. 런던의 아름다운 봄 날씨가 아깝게 느껴졌어요. 우리 마음에는 먹구름이 끼고 있었거든요. 유명한 박물관들에 데려가며 우리 사이의 간격을 좁혀보려고 했어요. 하지만 멋진 건물들과 값비싼 예술품들이 오히려 거리감만 더 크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제 아파트에서 하늘을 물들이는 노을을 바라보며 앉아있을 때였어요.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말을 그가 꺼냈어요. 나는 돌아가야 해요. 여기는 내 세상이 아니에요. 가슴이 물에 빠진 돌처럼 쿵 하고 가라앉았어요. 반박하고 싶었어요. 머물러 달라고 설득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진실이 우리 사이에 걸려 있었죠. 우리는 다른 세상에서 왔고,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다른 기대를 품고 있었거든요. 어쩌면 이 여행은 처음부터 임시적일 수밖에 없었던 거였을지도 몰라요. 아침이 오면 끝나야 하는 아름다운 꿈처럼 말이에요.
붙잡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도윤 씨가 작은 가방을 싸는 걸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많은 여행 가방들에 비해 너무나 작은 가방이었어요. 공항까지 가는 길은 조용했습니다. 하지 않은 말들로 가득 차 있었죠. 출발 게이트에서 짧게 포옹했어요. 그가 걸어가다가 한 번 돌아서서 손을 흔들고 사람들 속으로 사라졌어요. 런던 아파트로 돌아와서 침대에 쓰러졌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어요. 베개가 젖고 눈이 퉁퉁 부을 때까지 울었어요. 며칠 동안 로봇처럼 일상을 보냈습니다. 아버지의 다가오는 경매에 관한 이메일에 답하고 계획회의를 위해 사람들을 만나고 회사 본사에 생길 제 미래 사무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정신이 없어 보이네. 휴가가 충분히 편안하지 않았나. 비싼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으며 마르셀이 물었지만 그에게 뭐라 설명할 수 없었어요. 그게 휴가가 아니라 깨어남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눈이 진짜로 열린 후에 어떻게 다시 잠들 수 있을까요? 제일 친한 친구 엘로이즈가 저를 보러 파리에서 날아왔어요. 제 슬픈 얼굴을 한번 보더니 와인을 따르며 모든 걸 말하라고 했습니다. 보내줬어. 불가능했어. 다른 문화, 다른 언어, 모든 게 달랐으니까. 다시 눈물이 터졌어요. 다르긴 하지. 근데 불가능하다고. 그녀가 고개를 저었어요. 클라라, 사랑은 저절로 지켜지지 않아. 붙잡지 않으면 떠나가는 거야. 그녀의 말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있었어요. 그 주말 고급 갤러리 오프닝에 참석했을 때도 말이에요. 한국 거리 풍경 사진 앞에 서 있었어요. 낯선 사람들 사이의 연결을 보여주는 사진이었죠. 그 사진 속 감정이 너무 진짜 같아서 가슴이 아팠어요. 갑자기 분명하게 깨달았어요. 제가 평생 인간의 감정을 보여주는 예술을 공부하면서도 그런 감정들을 직접 느끼는 건 조심스럽게 피해왔다는 걸 말이에요. 완벽한 박물관 직원이었던 거죠. 안전한 거리에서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너무 가까이 다가가거나 너무 깊이 관여하는 위험은 절대 감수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날 밤 마르셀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아버지 경매회사 자리를 아직은 받지 않겠다고요. 시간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어요. 제 길을 스스로 찾아야겠다고요. 바로 그의 답장이 왔어요. 그 사진작가 때문이지, 그렇지? 하지만 클라라, 현실적으로 생각해. 어떤 미래가 있을 수 있겠어? 그 질문이 제 의심과 똑같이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처음으로 궁금해졌어요. 현실적이라는 게 정말 제가 인생에서 원하는 것일까 하고 말이에요.
깊은 생각과 혼란 속에서 일주일이 지나갔어요. 수백 번도 더 갔던 박물관들을 다시 방문했는데 이제는 모든 걸 다르게 보고 있었어요. 예술이 더 이상 그냥 기법과 역사와 돈 가치가 아니었어요. 연결하려는, 간단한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을 나타내려는 인간의 몸부림이었던 거예요. 그때 국제 전화번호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나 지금 공항에 도착했어요. 한국으로 갈 수 없었어요. 계속 당신 생각이 나는 바람에. 지친 도윤 씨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왔어요. 핸드폰을 들고 있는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어디에 있어요? 아직 히드로 공항이에요. 삼 터미널에요. 그렇게 다시 만난 도윤 씨는 이전보다 더 말라 보였어요. 피곤해 보이기도 했고요. 분비는 공항에서 가방을 들고 혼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은 달랐어요. 비행기에서 처음 저를 끌어당겼던 바로 그 눈이 이제는 맑고 확실해 보이고 있었어요. 제가 그에게 달려가는 걸 보자 그의 얼굴에 작은 미소가 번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을 잡고 분비는 공항 터미널을 빠져나왔어요. 손을 놓으면 다시 사라질까 두려웠거든요. 아파트로 돌아가는 길도 조용했어요. 하지만 전과는 다른 종류의 조용함이었어요. 하지 못한 작별 인사로 가득한 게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가득한 조용함이었죠. 거실에서 밤새 이야기했어요. 드디어 자존심이나 두려움 없이 진짜 마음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족을 실망시킬까봐 걱정되는 마음에 대해 말했어요. 태어날 때부터 만들어진 길에서 벗어나는 게 무섭다고요. 도윤 씨는 제 세상에서 부족한 사람이 될까봐 두렵다고 인정했어요. 자기 자신으로 인정받는 게 아니라 어디서 왔는지로만 평가받을까봐 걱정된다고 하더라고요. 서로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힘들어져도 도망가지 않겠다고, 무슨 일이 와도 함께 맞서겠다고요. 언젠가는 한국에 돌아가야 해요. 제가 뒤로 한 것들을 진짜로 마주해야 하거든요. 하지만 아직은 아니에요. 도윤 씨가 말했습니다. 그 후 몇 주는 다른 종류의 여행이 되었어요. 유럽을 돌아다니는 대신 런던에서 뭔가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도윤 씨가 다시 사진을 찍기 시작했는데 전과는 달랐어요. 사람들의 모습만 찍는 게 아니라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들을 찍었습니다. 저도 예술에 대해 새로운 방식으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기법이나 역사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왜 어떤 그림들이 우리 마음을 건드리는지 탐구하고 있었거든요.
매일매일 작은 발견의 순간들이 있었어요. 도윤 씨가 사진의 완벽한 각도를 찾았을 때 얼굴이 환해지는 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가 새로운 말과 새로운 감정으로 예술에 대해 글을 쓸 때 진지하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며 웃어주기도 했고요. 함께 요리도 했어요. 한국 음식과 프랑스 음식을 섞어서 어느 문화에도 속하지 않지만 왠지 둘 다를 나타내는 듯한 요리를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오후 마르셀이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제 아파트에서 도윤 씨를 발견했을 때 놀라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둘이 진지한 사이구나. 도윤 씨가 커피를 사러 나간 사이 말했어요. 맞아요. 아버지가 좋아하지 않으실 텐데. 알고 있어요. 마르셀이 한참 저를 바라보더니 말했어요. 변했구나, 클라라. 나쁜 건가요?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 하지만 그 사람이 널 더 살아있게 만드는 것 같아. 그의 표정이 조금은 부드러워 보였어요. 마르셀이 떠난 후 그의 말에 대해 생각해 봤어요. 제가 변했을까요? 아파트는 똑같았어요. 옷들은 여전히 옷장에 깔끔하게 걸려 있었고, 책들도 여전히 선반에 완벽한 순서로 꽂혀 있었죠. 하지만 저는 더 깨어있는 느낌이었고, 제 인생에 더 현재로 존재하고 있는 기분이었어요. 파리에서 부모님이 전화를 걸어왔어요. 제가 왜 런던에 이렇게 오래 머물고 있는지 걱정하고 계셨거든요. 마침내 도윤 씨에 대해, 그리고 경매 회사에서 일하는 것에 대한 제 불확실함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아버지는 한참 동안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어머니는 그 젊은 남자의 배경에 대해 조심스럽게 질문하셨어요. 사진작가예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누구와도 다르게 세상을 보는 예술가예요. 그래서 정확히 그 사람 계획이 뭔데? 아버지가 마침내 물어보셨지만 저는 답할 수 없었어요. 저도 모르거든요. 우리는 아름다운 거품 속에서 살고 있었지만 진짜 삶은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도윤 씨도 느끼고 있었죠. 어느 날 저녁 강을 따라 걸으며 석양이 예쁘게 물드는 걸 바라보고 있을 때 그가 말했어요. 이런 애매한 상태로 영원히 있을 수는 없어요. 진짜 뭔가를, 제 것인 뭔가를 만들어야 해요. 몇 주 후 저를 동런던의 작은 갤러리로 데려갔어요. 안에는 그의 새로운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 사이의 연결의 순간들을, 장벽을 넘어선 이해의 순간들을 보여주는 시리즈였어요. 아름다웠어요. 기술적 실력과 진짜 감정이 합쳐져 있었거든요. 갤러리 사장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남자친구 작품이 정말 대단해요. 날 것 그대로지만 세련되기도 하고요. 벌써 몇몇 수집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도윤 씨가 부끄러워하면서도 기뻐하고 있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켜보고 있던 게 뭔지를요. 단순한 우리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그의 재탄생이었던 거예요. 더 이상 카메라 뒤에 숨지 않고 세상과 더 깊이 연결되기 위해 카메라를 사용하는 예술가로요. 그날 밤 작은 발코니에 앉아 별을 바라보며 그가 함께 한국에 가볼 생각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당신 세상을 보러요? 제가 물었어요. 네. 진짜 한국을요. 관광객들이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자란 곳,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한국말이에요. 그 생각이 무섭기도 하면서 흥미롭기도 했어요. 뉴욕이나 두바이 같은 럭셔리 여행 말고는 유럽을 떠나본 적이 없는 제가 서울에서 어떻게 지낼 수 있을까요? 그의 가족이 저를 받아들여 줄까요? 그의 문화를 진짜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카메라를 뒤로하고 삶을 직접 보려고 했던 비행기 속의 그 남자를 기억하며 용기를 냈습니다. 네. 당신의 서울을 보여주세요. 그 순간 그의 웃는 얼굴을 바라보며 알았어요. 우리가 우리 삶의 새로운 지도를 그려나가고 있다는 걸요. 바다를 건너고 한때는 너무 멀어서 절대 만날 수 없을 것 같았던 세상들을 연결하는 지도를 말이에요. 삼 주 후 도윤 씨가 리젠트 파크의 조용한 구석에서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템스 강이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죠. 봄 공기는 상쾌했고 주변 나무들에서는 새들이 지저귀고 있었어요. 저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았습니다. 클라라, 나는 줄 게 많지 않아요. 도윤 씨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긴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많이 사랑해요. 나와 결혼해 줄래요? 저는 눈물을 글썽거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감정이 너무 벅차서 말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반지는 소박했어요. 은으로 된 반지에 제 눈과 같은 색깔의 작은 녹색 돌이 박혀 있었어요. 나중에 알았는데 예전에 쓰던 카메라 렌즈 하나를 팔아서 샀다고 하더라고요. 이 의미가 제 마음을 깊이 감동시켰어요. 세상을 보는 방법 하나를 포기하고 저와 함께 나누겠다는 약속을 위해서 말이에요. 그 순간 제가 전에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 깨달았어요. 한국 문화를 단순한 생각과 고정관념으로만 판단하고 있었거든요. 예의 바름과 포장이라는 겉모습만 보고 도윤 씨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깊은 감정과 강한 자존심, 그리고 성장하려는 마음은 이해하지 못했던 거예요. 민도윤은 단순히 한국에서 온 사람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문화에서 가장 좋은 것들을 가지고 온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들어서 알고 있던 단순한 겉모습이 아니라 그 중심에 있는 깊은 따뜻함을 가진 사람이었죠. 부모님을 만나러 파리로 날아갔어요.
아버지는 현실적인 질문들을 하셨어요. 어디서 살 건지, 도윤 씨가 어떻게 저를 부양할 건지, 이게 가족 사업에서의 제 미래에 어떤 의미인지 말이에요. 하지만 도윤 씨가 어떻게 자신을 드러내는지 보시고 나서 아버지의 눈빛이 바뀌는 게 느껴졌어요. 공손하지만 당당하고 자신의 어려움에 대해서는 솔직하지만 꿈에 대해서는 분명했거든요. 경매 회사를 만들기 전에 나를 보는 것 같구나. 저녁 식사 중에 아버지가 도윤 씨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나도 의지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지. 엘로이즈가 자신의 알록달록한 아파트에서 파티를 열어줬어요. 미술계 친구들로 가득 채워서요. 도윤 씨는 여전히 가끔씩 말할 단어를 찾느라 애쓰고 있었지만 서로 다른 문화를 연결하는 사진에 대한 자신의 아이디어를 자신있게 나누고 있었습니다. 마르셀이 늦게 도착했어요. 언제나처럼 완벽하게 차려입고서요. 방 건너편에서 도윤 씨를 바라보더니 저에게 다가왔어요. 내가 틀렸어. 그 사람이 너한테 좋은 것 같아. 고마워. 이 말이 그에게는 쉽지 않았을 거라는 걸 알기에 고마웠어요. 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한 준비는 됐어? 두 세상 사이에서 사는 건 쉽지 않을 거야. 그의 질문이 제 걱정과 맞닿아 있었어요. 서울 여행을 준비하면서 말이에요. 도윤 씨가 기본적인 한국어 단어들을 가르쳐 주었어요. 가족이 사는 아파트 사진을 보여주었고 문화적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죠. 젓가락질을 연습하고 제 실수에 웃으며 천천히 앞으로 올 불확실함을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비행기 타기 전날 밤 런던의 불빛들을 바라보며 도윤 씨가 물었어요. 무서워요? 네. 한국이 무서운 게 아니라 제가 부족할까봐, 당신 가족들을 실망시킬까봐 무서워요. 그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분들도 제가 당신에게서 보는 걸 보실 거예요. 그게 뭔데요? 편안함보다 진짜 감정을 선택하는 용감한 여자요. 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도시의 불빛들을 바라봤어요. 우리의 길이 가끔 부딪힐 수도 있다는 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의 진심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아침이 되면 한때 제가 단순한 생각으로만 축소시켰던 나라로 가는 비행기에 탈 거예요. 그의 부모님을 만나고 익숙하지 않은 관습들로 힘들어하고 많은 실수를 하겠죠. 하지만 눈을 크게 뜨고 할 거예요. 박물관 직원이 이상한 물건을 연구하는 것처럼이 아니라 새로운 자신의 일부를 받아들이는 여자로서 말이에요. 저는 클라라 베르탱이었어요. 한때는 조심스럽게 틀에 담긴 그림들을 통해 세상을 이해한다고 생각했던 인턴이었죠. 이제는 진짜 삶이 깔끔한 틀 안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경계를 넘나들고 절대 섞일 수 없을 것 같은 색깔들을 섞어서 충돌로부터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거라는 걸요. 물론 앞으로의 여정은 힘들 거예요. 두 문화, 두 언어, 두 개의 다른 삶의 균형을 맞춰야 하니까요. 하지만 몇 달 전 뮌헨행 비행기에 탔던 그 여자와는 달리 이제는 계획되지 않은 것이나 알 수 없는 것이 더 이상 무섭지 않아요. 가장 아름다운 그림들은 절대 안전한 경계 안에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걸 배웠으니까요. 서울로 가는 짐을 싸면서 도윤 씨 손에 제 손을 올렸어요. 우리 손가락들이 서로 얽히고 있었습니다. 다르지만 완벽하게 맞아 들어가고 있었죠. 우리 삶처럼요. 각각의 이야기였는데 이제는 하나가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펼쳐질 저희들의 이야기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